킬리안 음바페, 킬리안 엠바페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에서 레알 마드리드로 자유계약으로 이적한 이후 새로운 도전과 압박 속에서 자신의 역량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한 다큐멘터리에서 일부 선수들은 압박을 견디지 못하지만 저는 압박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저를 더 나은 선수로 만들고 팀을 위해 희생하게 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의 첫 시즌 도전과 적응. 음바페는 레알 마드리드에서의 첫 시즌을 맞이하며 새로운 환경과 전술에 적응해야 했습니다. 초기에는 중앙 공격수 역할에 익숙하지 않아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점차 팀의 전술에 녹아들며 자신의 역할을 재정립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전반기에 라리가에서 열여섯 골, 챔피언스리그에서 네 골 등 총 스물네 골을 기록하며 팀의 핵심 공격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압박을 동력으로. 음바페의 정신력. 음바페는 압박을 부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는 압박은 저를 더 나은 선수로 만들고 팀을 위해 더 많이 희생하게 합니다. 라고 말하며 이러한 압박이 자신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팬들의 기대와 사랑. 레알 마드리드 팬들은 음바페의 합류를 오래전부터 기다려왔습니다. 그가 피에스지에서 활약할 때부터 그의 플레이를 주목했고 레알 마드리드에 합류한 이후에는 열렬한 환영과 지지를 보냈습니다. 음바페는 이러한 팬들의 사랑을 느끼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초기 어려움과 극복. 이적 초기 음바페는 새로운 팀과 리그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히 중앙 공격수 역할에 대한 비판이 있었지만 그는 꾸준한 노력과 팀 동료들의 지원으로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 그 결과 시즌 중반부터는 꾸준한 득점 행진을 이어가며 팀의 승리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현재 성과와 미래 전망. 음바페는 현재까지 레알 마드리드에서 두 개의 트로피를 들어 올렸습니다. 그는 레알 마드리드에서의 첫 시즌에 두 개의 트로피를 획득한 것은 큰 영광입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우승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미래에 대한 포부를 밝혔습니다. 맺은말 킬리안 음바페는 압박을 성장의 원동력으로 삼아 레알 마드리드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기대와 사랑 속에서 그는 앞으로도 더욱 빛나는 활약을 펼칠 것으로 기대됩니다.